자, 수능 완성 이 회 삼각함수 쪽이죠. 그래서 질문 세 개만 풀고 가겠습니다. 사 번 문제가 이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 뭐가 어렵, 뭐가 어려워?
이거 약간 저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문제가
외부 공통 부분의 넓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국어를 못 하시네. 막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어떤 부채꼴 바깥과 이 부채, 커다란 부채꼴 안쪽, 이거 바깥쪽 안쪽이니까 교집합 생각하면 되지.
저 진짜 그거 못해요.
이런 거, 이런 이야기 하는 거잖아. 하, 너 국어를 봐라잉. 그 가운데 부분에 아무튼 중심각의 크기는 칠분의 육 파이야. 칠분의 육 파이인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 오에이비라는 이 커다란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하고 넓이가 넓이랑 이거랑 이거 내부하고 오이에프, 오이에프 이게 두 번째 부채꼴이잖아. 이거 왜 그러니까 커다란 거 내부하고 두 번째 거 외부하고 공통 부분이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그래. 이게 뭐라고? 전체 커다란 거 넓이의 삼분의 이라고. 전체의 삼분의 이면 반대로 생각하면 실제로 여기 오이에프 이 부채꼴 넓이는 전체 넓이의 삼분의 일이겠지. 그러니까 부채꼴 오이에프는 부채꼴 오에이비의 삼분의 일 배일 거라고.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번에는 오이에프 내부랑 오씨디의 외부, 그러니까 여기, 요거, 여기, 요거. 이쪽 넓이는 아예 나왔어. 이쪽 넓이가 삼 파이야. 그러면서 씨이의 길이가 일이래요. 여기 길이가 일이야. 그럴 때 오에이비 전체 커다란 그 부채꼴 넓이를 구하라 이거지. 이제 할 수 있겠냐 그럼?
네.
설명 안 해도 되겠냐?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 <laughs> 이건
아니, 저 외부가 저 바깥 외부 말고 이 반대로 나오는 그 부채꼴 말하는 줄 알았어요.
이걸 이걸 왜 질문했는지 의심스러웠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뭔 말인지 알았으니까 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아, 십일 번은 진짜 모르겠어요.
십일 번 쉬워요. 그림을 좀 확대해 볼까? 근데 이게, 이게 최대거든, 확대가. 오, 대박. 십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써 있고, 또 탄젠트 함수의 일부가 나와 있고. 이 탄젠트는 주기가 지금 일이지. 파이에서 주기가 일이야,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P점, 여기 이제 이 점이 일인데, 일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이제 두 점에서 만난다고, A, B에서. 그럼 당연히 이 A점하고 B점은 일 영이라는 P점에 대해서 대칭일 거 아니야? 탄젠트 함수 자체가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건 당연히 대칭일 것이고, 그럴 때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도 나와 있지. 넓이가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일 때 상수 A가 무엇이냐? 이거요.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겠냐?
거기부터 막혔어요.
어. 이걸 그냥 오비, 오에이, 뭐 사이값 해가지고 그런 방법을 생각이 이제 우선 떠오를 텐데 그게 쉽지가 않지. 만만치가 않아. 조금 머리를 써보자고. 에이비는 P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일단 A점의 X의 좌표 수선 내려가지고 X좌표가 여기 있을 거야. B점에서도 수선을 내려서 X좌표를 표현하면 여기 이제 수직이면서 이렇게 있겠지? 그럼 생각을 해보면 이쪽 직각삼각형 있잖아. 얘랑 여기, 여기 하얀 부분 직각삼각형은 합동일 것 아니에요? 너무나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잘라다가 이쪽으로 갖다 붙여버리면 이 삼각형 오에이비 면적은 이것 더하기 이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가 돼? 그러니까 이쪽, 이쪽 에스 원, 이쪽을 에스 원이라고 하고 이거, 이거 전체를 에스 투라고 하자고. 이 전체를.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관건은 이제 또 A점, B점에 대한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A점을 어떻게 표현하고 B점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표현하느냐, 지금 그게 관건이 돼버렸어. 근데 얘는 대칭이니까 아예 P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길이, 요 길이에다가 이름을 붙여볼까? R이라고. 이 길이도 R이 될 거다, 이제. 그렇지. 그러면 B점의 X좌표는 뭐겠어? 여기 요 자리. 이 자리는 일 플러스 R이 될 것이고 A점의 X좌표는 일 마이너스 R이 될 거 아니야? 그렇겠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리고 A점, B점은 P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B점의 Y좌표랑 A점의 Y좌표는 어떤 관계겠어?
크기는 같고 부호는 반대일 것 아니야. B점의 y좌표라는 것은 x에다가 이걸 대입하면, x에다가 이걸 대입하면 B점의 y좌표는 a 곱하기 탄젠트 파이의 일 플러스 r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당연히 이제 이것은 길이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만 붙여버리면 돼. A점의 y좌표는 별로 의미가 없어. 어차피 우리는 높이 갖고 계산을 할 거니까. 그러면 봐봐라. 에스 원을 만약에 먼저 구한다고 생각해봐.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이것은 그냥 이걸로 계산해버리면 될 거야. 에스 원을 계산하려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 높이는 어차피 이거고 A 탄젠트, 그냥 높이 H라고 해버리자. 귀찮으니까. 요, 요걸 그냥 H라고 해버리게. 높이 H 곱하기 밑변이 뭐야? 일 마이너스 R이잖아. 에스 투는 마찬가지로 이제 이걸 밑변으로 하면 일 플러스 R 곱하기 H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분의 일 H에 일 플러스 R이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 H로 묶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되겠냐? 곱하기 일 마이너스 R 일 플러스 R이니까. 뭐 제곱이 왜 나와? H라고 이게. H가 뭐였는데? 저거였잖아. A 곱하기 탄젠트 파이의 일 플러스 R 이거였잖아. 지금 이퀄을 거슬러 가면 이 값이 삼분의 이야. 그런데 이쪽 조금 더 조작질을 해볼까? 탄젠트 이거 파이 분배해버리면 파이 곱하기 파이 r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파이 더하기 이런 식으로. 이건 뭐랑 똑같아? 파이 더하기 세타, 탄젠트 파이 더하기 세타는 탄젠트 파이 더하기 세타. 이것뿐 이거는 세타로 하면은 이것뿐 이거랑 똑같지? 그냥 탄젠트 세타랑 똑같단 말이야. 삼, 사분면 각이니까 부호도 똑같아. 이거 그냥 탄젠트 파이 r이라고 해. 그러니까 얘는 업데이트 알았어. A 곱하기 탄젠트 파이 r이야. 여기까지 알았어요. 이 값이 지금 삼분의 이인 거야. 그리고 지금 음, 그런데 아직 안 써먹은 조건이 뭐냐면 이 직선 기울기 뭐였는데? 기울기가 이였잖아? 기울기가 이라는 사실을 쓰자. 이 길이를 r이라고 했어. 그럼 이 길이는 뭐 해야 돼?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여. 이것이 r이야. 그럼 이것은 이알이어야지. 그래서 h는 이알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이것은 이알하고 같단 말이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음, 여기에서 또 뭐를 해보냐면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다 이퀄이니까 이알이 삼분의 이잖아. R이 얼마야, 그럼? R이 삼분의 일이네. 요 길이, 요, 요것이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아예 다 좌표가 다 나와버리지. 그러면 R이 삼분의 일이니까요. 실제로 대입합시다. R이 삼분의 일이니까 A 탄젠트 파이 R이니까 삼분의 파이잖아. 그것이 삼분의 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루트 삼, 양변 루트 삼으로 나누면 A는 삼 루트 삼분의 이네? 유리화까지 하면은 구분의 이 루트 삼이네? 끝났죠. 이게 어려워? 뭐 어디가 어려워?
저 식을 만드는데 그 생각이 안 떠올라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돼. 그 다음 십사 번. 업데이트. 나중에 십사 번 보자.
아, 이거 뭔가 풀릴 것 같은데 안 풀려요.
이것도 어렵지 않아. 알파, 베타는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사이에 있는 어떤 각이고, 어떤 수고. 얘가 영 돼야 되니까, 여기서 바로 결론이 뭐가 나와? 사인 알파랑 코사인 베타랑 같거나, 사인 알파랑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랑 같게 되는 알파 베타를 찾으라 이거지. 알파를 찾으라 이거지. 그러면서 알파랑 베타의 차이는 팔분의 파이야. 알파가 베타보다 더 커야 돼. 팔분의 파이만큼. 그지? 하나는 사인이고 하나는 코사인이잖아. 두 개의 그 삼각함수도 다르고 각도 달라. 그러니까 첫 번째로 먼저 이 경우를 먼저 풀려면은 sin x 그래프하고 코사인 x 그래프를 한번 겹쳐서 그려보자. 첫 번째 경우. 주어진 각은 파이까지니까 사인은 뭐 이렇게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돼. 얘가 파이니까. 이게 사인이고 코사인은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당연히 여기는 사분의 파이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알파하고 베타가 같지 않잖아. 다르잖아. 그런데 사인 알파, 그러니까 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베타가 같다라는 얘기는 이제 이 두 개의 값을 어떤 뭐 K라고 생각을 하면 K는 y 값이잖아. 적당한 y 값 K에 대해서 사인일 때의 값하고 코사인일 때의 값, 값이 같아야 되면서 사인일 때의 x가 코사인의 x보다 더 커야 돼. 팔분의 파이만큼. 그렇게 되려면 그때의 k는 어디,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겠냐? 높이는 똑같으면서 사인의 값이 더 커지기 위해서 이런 상황이 한 이 정도에 있으면 이게 지금 사인 함수잖아. 여기가 알파. 여기가 코사인이니까 여기가 이제 베타면 될 거다. 사인 알파의 값하고 코사인 베타의 값이 같으면서 알파가 베타보다 크면서 이 간격이 팔분의 파이면 돼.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럼 어차피 이제 x는 사분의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팔분의 파이의 절반 되면 될 것 아니야. 그러니까 십육분의 파이란 말이야. 따라서 이때의 알파는 사분의 파이 더하기 십육분의 파이 이래버리면 된다고. 십육분의 오 파이지. 이런 거야. 이 번의 상황. 이 번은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니까 함수를 아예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그러니까 사인은 그대로 그리고. 아이고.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냐. 이건 이제 뒤집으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때도 이 두 개의 값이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서 사인 알파가 베타보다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 높이는 똑같으면서 사인이 더 오른쪽에 있으려면 K가 한 이 정도 있어가지고요. 이게 얘가 지금 사인이니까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면은 이 자리 값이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 자리잖아. 여기가 이제 사인 알파니까 이런 관계여야 돼. 그럼 여기 한 가운데 여기는 뭐겠어? 여기는 당연히 사분의 삼 파이 자리잖아. 그러면서 이 간격이 팔분의 파이니까 요 반쪽 아래가 또 십육분의 파이야. 이때의 알파는 사분의 삼 파이에다가 십육분의 파이만큼 더 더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얼마야? 십육분의 십이, 십삼? 맞나? 알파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고. 두 개 더하면 십육분의 십팔 파이가 되어서 얘는 팔분의 구 파이지. 끝. 뭐려고 이게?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어, 뒤에도 다 풀어봤어?
네.
다 잘 풀려? 오, 대단한 걸.
아니요, 참. 아니, 뒤에는 안 틀렸어요.
질문 안 풀렸어?
네. 안 틀렸어요.
안 틀렸다고? 어, 질문 없다 이거지.
근데 팔 번은 틀렸어요.
그러면 이제 삼 강 하시고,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